안녕하세요. 정일교메신저TV 정일교 소장입니다. 돈의 노예가 아닌 돈과 시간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우선돼야 하는 것은 돈에 대한 약속과 자신만의 철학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돈에 대한 약속을 해두지 않으면 꿈을 이루고도 더 큰 꿈을 쫓으며 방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돈을 벌어다주는 이 로봇이라고 표현해도 좋습니다. 파이프라인, 즉 현금 흐름을 말하는데요. 매달 들어오는 금액을 300만원, 400만원, 700만원, 1000만원 등 자신의 목표 액수를 정하고 더 이상 추구하지 않겠다고 투자 계획과 최종 목표를 설정하는 거죠. 목표를 잡은 금액이 적을수록 자신이 정한 경제적 자유는 더 빨리 실현될 것이며 목표 금액을 달성한 후에는 더 이상 추구하지 않겠다는 뚜렷한 목표, 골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 목표를 달성하고 나서도 더 벌려고 시간에 쫓기며 삶의 주인이 아닌 삶의 노예가 되기 때문이죠. 경제적 자유를 더 빨리 얻기 위해서는 돈의 액수, 즉 총자산 얼마를 모아야겠다는 목표를 정하기보다는 이 파이프라인에서 월 얼마가 들어오느냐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예금금리 기준으로 10억 원 가져야 월 200만 원의 수입이 들어올 수 있지만 수익형 부동산의 경우 투자하기에 따라서 1억 원으로도 월 200만 원의 수입이 들어올 수 있죠. 이 두 경우만 놓고 보아도 목표를 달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자산 총액이 아니라 돈과 시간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요즘 파이어족이라고 하죠. 평생 사용할 돈을 일하지 않고도 들어오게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조기 은퇴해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인플레이션과 물가 성장에 맞추어 그 가치가 살아 움직여 노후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월별 액수를 확보하는 거죠. 아무리 자산이 많더라도 그냥 은행에 넣어두고 쓸 수는 없고 어차피 수익형 부동산 같은 투자할 곳을 찾아야겠죠. 이자도 물론 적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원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지켜보면서 길고 긴 노후에 대한 심리적으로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반면에 이 파이프라인에서 매달 들어오는 금액을 목표로 정하면 도달하는 시간이 매우 빨라질 뿐만 아니라 저축하지 않고 매달 다 쓰더라도 긴 노후에 대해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한다고 하면 이 건물을 매입한다고 하면 대부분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어떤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어느 지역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비록 적은 돈이지만 투자가 가능하죠.
더욱이 이 레버리지인 전세보증금을 이용해서 매입하거나 저금리 대출을 함께 이용하게 되면 순수한 투자 금액은 훨씬 적게 들게 됩니다. 사회초년생들은 물론 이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단돈 몇천만 원이라도 이 종잣돈을 하루빨리 만드는 게 중요하죠. 어렵게 모은 종잣돈으로 이 소비가 아닌 주거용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주거용 부동산 중에서도 이 자신의 투자 금액을 가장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다가구주택입니다. 그렇다면 다가구주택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지금 살고 있는 동네 주위를 둘러보시면 60, 70평 내외에 지어진 3, 4층 주택에 여러 세대가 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대부분 다가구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동산의 근원은 토지인데요. 온전히 사용할 수 있는 토지를 깔고 앉아있는 건물을 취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파트도 그렇지만 이 건축업자들이 분양하는 다세대 주택을 분양받기보다는 100% 토지를 활용할 수 있는 다가주택을 말씀드린 거죠. 집합 건물인 아파트, 오피스텔, 다세대 주택은 전체 토지 중에서 일부의 대지 지분만 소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재산권 행사, 즉 재건축을 하던 리모델링 하는가에 있어서 제약이 많이 있기 때문이죠. 다가구주택은 60평 내외의 대지 위에 보통 3, 4층으로 지어지는데 건축 연도에 따라서 2층이나 3층으로 지어진 것도 있고 또 4층 건물도 있죠. 20년 이상 오래된 건물은 반지층이나 옥탑방도 있습니다. 최근에 지어진 건물들을 보면 세대수에 맞춰 이 주차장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1층 필로티 구조로 많이들 짓습니다. 가구수를 보면 최소한 3가구에서 19가지 구성되죠. 가구수가 많을수록 수익률이 높아지겠죠. 물론 공실이 없다는 조건에서 말이죠. 제가 다가구주택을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 가구를 전세로 놓으면 내가 그 중에 한 가구에 직접 살 수도 있고 또 이자 없는 임차인의 전세보증금을 이용해 60, 70평 토지와 건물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입지가 양호한 지역은 토지의 희소가치로 인해 매년 물가 상승률보다 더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데 투자 금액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다가주택이 가장 좋은 투자 수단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이 공실에 대한 두려움, 또 부채와 금리 상승에 대한 두려움, 건물 감가상각에 대한 두려움, 건물 관리와 임차인 관리의 두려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